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행복한 전도자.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 말씀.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祝愿我们所有人都能够
그러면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得到这份祝福。这之后。
有圣灵的果实。
물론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当然，圣灵的果实是圣灵，
자비와 양선과 온유,
是爱、和平
오래 참음과 절제, 이런 많은 열매들이 있습니다.
等等，有许多的果实。
근데 진짜 열매는 우리가 치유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 성령의 열매 중에 열매입니다.
在圣灵中的圣灵果实中的果实，其实就是我们得到治愈，能够恢复礼拜。
우리가 예배할 때 말씀을 이루시고 뜻을 이루는 천군 천사가 동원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在我们听话语的时候，有天兵天军
하나님은 예배 회복자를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为我们做工，在我们听话语的时候，能够
심방을 받았습니다.
我们得探访了。
지금 심방 받을 준비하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现在还有人为探访而做准备。
이번 심방은 제 인생에 좀 전환점을 맞는 심방인 것 같습니다.
对于我来说，我觉得这一次的信访，这一次的探访是我人生当中的一个转换点。
그래서 지금 계속 24를 하고 있습니다.
所以现在我不断的去挑战24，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고 목사님께서 이 미션을 주신 하나님의 이유를 제가 찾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是为了去找到神赐给我的，也是通过牧师传达给我的神的理由。
그런 응답들을 하나님 주실 줄로 믿게 됩니다.
我相信神会赐给我应答。
그리고 우리가 피로회복 캠프를 진행 중입니다.
还有疲劳恢复传道营，我们正在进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벽을 깨웁니다.
所以我们在做清晨礼拜。
우리의 영적 리듬과 우리의 우선순위가 이제 새벽과 또 사람을 살리는 캠프 중심으로 전환되는 요 축복의 응답이 저와 성도님들에게 넘치시길 바랍니다.
祝愿我们都能够让我们的属灵信心和优先顺位成为礼拜。
그러면서 우리는 237을 준비합니다.
我们为237而做准备，
말씀을 회복시키는 거죠.
就是恢复话语，
우리가 선교대회를 준비합니다.
为宣教大会而做准备。
100명의 선교사님들이 와서 우리가 또 그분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백구자를 준비합니다.
有100名的宣教士预计来到我们教会，我们也要为他们做恢复的准备，
가장 중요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거죠.
为特别重要的宣教士们，为他们而祷告。
게시판에도 이렇게 우리 스크린에도 이렇게 계속 올라옵니다.
在我们的屏幕上也会
이분들이 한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선교사님들입니다.
也会播放。这些人都是救活一个国家的宣教士。
우리의 마음을 담고 우리의 물질을 담고 우리가 또 헌신하게 되는 겁니다.
心怀我们的内心，心怀我们的物质，能够去做 宣教。
그런 중에 우리가 또 TCK를 준비합니다.
我们还要为 TCK 而做准备。
저희 우리 유소년국에 러시아 Remnant 2명이 오게 됐습니다.
在我们幼少年局当中来了两位俄罗斯的小孩子，
한국말 모르고 영어를 못해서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기도하게 됩니다.
要为他们而做祷告，因为他们韩语和英文都不太，
237을 놓고 볼 때는 더 많은 부분들을 또 준비해야 되겠죠.
所以为了237而做祷告，因为还有很多需要做准备的地方。
<clears throat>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이 마음과 중심들이 하나님의 미래를 앞당기는 응답의 시작이 됩니다.
我们集中于神而做准备的这些部分，能够为神所使用。
그리고 우리는 서밋을 준비해야 됩니다.
我们还要为顶峰做准备，
서밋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 회복입니다.
能够为顶峰做准备，最重要的部分就是信心恢复。
516장을 찬양 지은 헨리 어니스트 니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511章的赞美是一位
옥스퍼드 대학을 들어갈 만큼 엄청난 엘리트입니다.
很有名的作曲家，他是能够进到牛津大学那种。
그런 그가 주일학교 교사를 했습니다.
但是他到教会做教会的老师，
아이들에게 찬양을 가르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因为他觉得教孩子唱赞美是非常幸福的一件事。
자기의 전공을 포기하고 다시 그 학교에 음악 전공을 과로 전환을 합니다.
他抛弃了自己原有的专业，转换
아이들을 위해서 130곡이 넘는 그리고 수십 건의 찬송을 작사 작곡합니다.
了音乐学专业，然后为孩子们创作了130多曲赞美，
그리고 많은 아이들을 길러냅니다.
去帮助了很多的孩子。
그 중에 목회자, 선교사로 작정하는 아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在他的帮助下，有很多想要在未来做宣教士和牧会者的人。
자라서 그런 사람들이 이 헨리 어니스트 니콜을 강사로 초빙을 한 겁니다.
后来在这些孩子当中，有人去
메시지를 주고 돌아가는 길에 가슴속에 뭔가 모르는 자기들이 키운 제자가 뭔가 전도와 선교를 하는 부분에 자기가 힘을 주고 싶은데 이 다 전달 안 돼서 안타까워했습니다.
聘请这位教师，这位音乐老师，他们在宣讲话语的过程当中也有
집에 돌아와서 하나님 이들에게 정말 줄 수 있는 메시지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也有感到很遗憾的部分，所以他回到家之后就不断的祷告，求神赐予这些
다른 게 아니고 요한복음 14장 6절이 굉장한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人福音，所以他不是用别的，而是用圣经的话语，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을 발견하고 찬양을 적습니다.
成为道路、生命真理的耶稣基督，用他去做赞美，
우리에게 영원한 옳은 길 대신 그 예수를 따라가는 길,
让我们去跟随他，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要跟随他的路和义的路。
우리가 결국 남을 것은 후대입니다.
最终我们留下的就是后代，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새뜰입니다.
在那里最重要的就是三庭院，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금토일 시대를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还要去为五六日时代做准备。
그리고 거루를 통해서 우리 후대들이 제대로 복음 엘리트 성공자 대통령 노벨인으로 준비될 수 있는 은혜를 같이 누려야 되겠습니다.
通过圣洁幼儿园，祝愿我们的所有的后代都能够成为福音精英、福音总统、福音传道人士。
저와 성도님들에게 그날 그때 그곳에서 가장 중요하게 쓰임받는 은혜가 머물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的名，祝愿我们所有人都能够在那地，在那日那时那地方，能够有圣灵的充满。
하나님 감사합니다.
感谢神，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과 열매 맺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感谢神赐给我们能够成为现场当中证人的祝福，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将最高的荣誉归于神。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이미 다 이루신 그리스도를 늘 고백하며 감사 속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기도하면 된다는 믿음을 회복하게 하사 매일 기도 가운데 강단 말씀이 현장에서 성취되는 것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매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전을 하게 하사 말씀 성취의 증거를 가진 행복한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저의 생각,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주셔서 복음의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사람 살리는 전도 중심으로 살도록 생각과 마음속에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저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죄와 고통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 중심의 모든 생각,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큰 은혜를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으로 저를 완전히 주장하시며 복음에 뿌리 내리며 복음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복음이 내 삶에 체질되는 것을 방해하는 과거의 상처, 옛 체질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시며 예배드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며 삶에 적용할 만큼 영적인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류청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항상 주셔서 신학교 교수 사역과 미자립교회 살리는 동문사역, RTS 소상임 위원장 사역을 통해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산업인, 전문인, 기능인, 경제인 제자를 붙여 주옵소서. 경기 남부지역 재앙막는 대표적 교회로서 1,000제자, 1,000망대, 1,000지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매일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업을 살리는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기능, 나이에 맞는 언약을 가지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복음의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가정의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이 모든 것 되며 복음으로 충분한 증인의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삶들 앞에 믿음 증인이자 가정의 모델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